아빠와 네, 안녕하세요.
아들!
오늘은 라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그 라면은요, 그 스낵면이 될 거예요. 저희가 이제 3명인데, 스낵면은 총 3개밖에 없어서 라면이 좀 부족할 것 같아갖고, 비빔면도 같이 준비했어요. 자, 비빔면은 우선은 그 면발이 비빔면하고 스낵면하고 좀 비슷하기 때문에, 국물이 가장 맛있는 스낵면을 우선 준비했습니다. 스낵면을 우선 준비했습니다. 자, 물은요, 원래 저희가 그 일반 수도물을 먹는데, 이게 생수를 준비한 거는 오늘 저희 아파트 물탱크 청소가 있어서 이 생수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생수는요, 3개 정도 그 라면을 끓이는데 한 개 이제 비빔면 면만 더 넣기 때문에 라면 스프는 3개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물은 요 중간 냄비에서 적당히. 자, 이게 지금 물 끓이고 있는데요. 자, 저희는 우선 파를 넣어주고요.
오, 파.
네, 맛있을 것 같아요?
네, 와, 맛있겠다.
자, 그 다음에요, 면을 넣어주고요.
와.
면 넣어주고요. 또 면을 넣어주고요. 간을 좀 짜서. 아, 요즘에는 그 비빔면 새로 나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 그 어묵 국물도 있어요. 어묵 국물이요. 근데 저번에 뭐 먹어봤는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어묵하고 같이 넣어갖고 좀 따로 조리를 해야 맛있지, 그 어묵 국물 자체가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
이 어묵 국물이 겨울에 나온 거여가지고 1년에 한 번씩 나와요.
이번 처음 나온 거라서 우선 정리를 할게요. 정리를 하면서,
파를 넣으니까 냄새가 좀 색다른 것 같아요.
원래 파를 넣어주면은 그 향도 좋고요. 맛도 좀 감칠맛이 있고 좀 느끼한 맛이 좀 덜해지죠.
물 색깔이 변해지고 있어요.
이게 한 번씩
우와,
이렇게 들어주면서 공기 들어가서 쫄깃쫄깃하게 해줄게요.
비주얼 지렸다.
진짜 스낵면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라면이죠.
그리고 계란을
와,
올리고요. 저는 계란을 좀 안 풀어요. 계란 풀면은 맛이 또 무너질 수가 있어서, 자, 그대로 덩어리채를 먹을 수 있게끔 세팅을.
이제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면 끝이에요. 한 1, 2분 정도만 있으면 끝인가? 아까 전에 저희 아빠가 끓여준 이 스낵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오늘 라면 먹방이에요.
잘 끓인 것 같아요?
진짜 맛있다. 네. 김치랑 같이. 라면 김치가 빠지면 섭섭하죠? 여기 옆에 제 동생이에요. 면이 살짝 불었는데도 진짜 맛있어요. 전 면을 이렇게 감아서 먹으면 좀 더 맛있더라고요.
저도 오늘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꼭 유튜브 잘 찍어가지고 구독자 10만 됐으면 좋겠어요. 많이 불어서 살짝 좀 짠 것 같아요.
잘 먹어요? 좀 더 줘요? 주세요.
아닙니다. 저기서 옆에서 저희 아빠가 라면을 먹고 있어요.
자, 지금까지 라면 잘 먹었죠?
네.
네, 여기서 라면 먹은 것까지만 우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여기로 마지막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자, 아빠와 안녕.
아들! 안녕! 구독!